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누굴까요? 전 짱이라요. 어머어머어머 너무 놀라신다. 와와 잠깐 저를 소개할게요. 음 아시는 분은 다 아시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 손 들어봐. 죽을 줄 알아? 역시 아무도 없구나. <laughs> 전라북도 방송에서 가장 청취율 높은 라디오 프로그램 제이티비 전주방송의 행복발전소. 이럴 때 두 손을 마구마구 두드려준 센스. 어 황홀해 황홀해. 바로 이런 기분. 여기 오니까 더 짜릿하군요. 고맙습니다. 자, 이놈의 인기는 어딜 가도 식을 줄 모르니 또 여기에서 이 식을 줄 모르는 인기를 또 여러분께 마구마구 불살라 드릴게요. 오늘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사연은 전라북도에서 시민단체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당근당근 참여자치 전북 시민연대입니다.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박수 세 번. 어머 어머 소리 죽여준다. 여튼 시민들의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일을 하는 단체 맞습니다. 맞고요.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행복발전소. 그 이름에 걸맞게 저 장애라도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일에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근데 오늘이 참여자치 전북 시민연대 생일이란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그것도 열 번째 생일이랍니다. 날짜로 세면 삼천육백오십 일. 와우, 대단해요. 여튼 오늘의 주인공 참여자치 전북 시민연대. 근데 이름이 너무 길다. 이름이 너무 길 뿐 아니라 불리는 이름도 아주 다양하대요. 누구는 참여자치연대, 누구는 참여연대, 누구는 전북시민연대. 어려워 어려워. 하지만 약칭으로 참여자치연대라고 이렇게 불러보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도 참여자치연대라고 오늘부터 부르겠습니다. 참 쉽죠? 자, 그럼 참여자치연대 십 년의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쉿! 지난 십 년간 참여자치연대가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서 우리 지역 시민운동의 구심으로 우뚝 설 수 있었던 힘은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과 회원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죠. 우리 모두에게 뜨거운 박수. 자, 함께 쳐볼까요? 자, 처음 백육십팔 명의 회원으로 출발해서 지금은 천 명의 회원이 활동하는 단체로 무럭무럭 성장한 참여자치연대. 울트라 캡숑 알라스마치 생유생유. 여러분, 십 년 전 기억하세요? 우리는 지역을 소중히 여기며 시민의 참여와 자치에 근거해서 밝고 투명한 사회를 만들어가고자 한다. 한 사람의 꿈은 단순한 꿈으로 끝나지만 여러 사람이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 창립선언문에서 밝혔단 말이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헤라도 꿈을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 이런 좋은 말은 정말 국어사전에 올려야 된다고 이 디제이 강력히 주장해요. 참여자치연대는 말이 아닌 실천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도지사 업무 추진비와 지방의원 해외여행 정보공개 운동을 시작으로 지역의 권력감시형 시민운동을 시작했죠. 와우, 멋져 멋져 멋져. 누가 감히 이런 일을. 그리고 도지사 업무 추진비 내역서 만 이천 장을 일일이 손으로 베껴서 공개했고 업무 추진비 비공개 처분 취소, 행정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정말 정말 어디 세상에 이런 남자 없나?
여기에 그치지 않고 시민의 눈높이에서 지방의원들의 관광성 해외여행을 조사 발표했고 열네 개 시군을 돌아다니며 개도지 예산을 완전 완전 폐지해버렸어요. 정말 대단해 대단해. 그리고 타당성 없는 전주시 경전철 사업과 도박산업인 화상경마장 진입을 끝까지 막아냈어요. 어, 누가 맨 앞에 섰어? 정말 궁금해 죽겠네. 참 잘했어요. 이거 아무나 못하죠? 참여자치연대 최고 최고. 브레이크 없는 참여자치연대는 지역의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부패하고 무능한 정치를 싸그리 청산하기 위해서 이천 년과 이천사 년에 총선연대 낙천 낙선운동을 전개합니다. 이 과정에서 국회의원 정치자금 실사와 정치자금법 개정운동, 후보 공약 검증, 정책 제안운동을 펼쳤다지요. 와우, 기억하시죠? 그때 정말 대단했어요. 정말 정말 지난 십 년간 참여자치연대는 시민의 참정권을 확대하기 위해서 무지무지 노력 많이 했습니다. 주민소환제, 주민소송제, 주민투표제, 주민감사 청구 등 아, 법 제정을 위한 연대 활동은 물론 지방자치의 근간을 흔든 이천이 년 도지사 경선 비리를 무지막지하게 밝혀냈죠. 급기야는 퇴진운동까지 전개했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그리고 주민자치를 무시하고 진행된 부안 핵폐기장 반대 운동에도 함께했습니다. 역시 누가 꽃보다 남자라 그랬어? 난 꽃보다 오늘부터 참여자치연대? 이번엔 참여자치연대가 시민의 권리를 찾기 위해 어떤 일을 했는지 알아볼까요? 기업 이윤만 챙기는 한국통신 전화 설비비 반환운동을 시작으로 법원, 검찰청 민원서비스 실태조사, 도내 도립공원 운영 실태조사, 국립공원 문화재 관람료 폐지운동, 통신요금 원가 공개운동 등 시민의 정당한 권리를 찾기 위해서 정말 많이 많이 활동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지난번 내장산 갔을 때 어쩐지 관람료 안 받더라. 그것도 참여자치연대 덕분이었거든. 정말 정말 사랑해. 그리고 참여자치연대는 공부를 열심히 시킨답니다. 시민경제 아카데미와 참여자치 아카데미를 운영, 시민의 지방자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금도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역시 아는 것이 파워야. 지금 이 순간에도 오직 시민 여러분의 안위를 걱정하시며 밖에서 담배 빠끔빠끔 피우시는 김영기 집행위원장님 듣고 있니? 공부하세요. 참여자치시민연대는 자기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 약자 편에 서서 먼저 손을 내밀고 어깨를 두드려주며 지역의 여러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잘 살아보세 얼쑤얼쑤 구체적으로 뭘 했는지 여러분께 공개할게요. 우리 쌀 지키기, 통일운동, 탄핵 반대 촛불 집회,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 미국산 광우병 쇠고기 수입 반대, 미디어법 원천 무효, 용산 참사 대책위원회까지. 아, 정말 정말 얼마나 덜 가야 되는 거야. 이런다고 돈 많이 주는 것도 아닌데 진짜 고생 많았다. 안 끼는 데가 없는 마당발 참여자치 시민연대. 그만큼 지역사회 운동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니까 우리 용서해줄까요?
여러분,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때깔은 반지르한데 사실은 썩은 음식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썩은 음식 먹으면 배 아프고 설사. 응, 우리 사회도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참여자치연대가 부정부패 추방운동하는 거 맞죠, 맞죠? 제가 정확히 모르지만 어떤 분들은 시민단체가 맨날 맨날 비판만 한다고 불만 많으시더라고요. 참여자치연대도 비판만 하는 시민단체 아니죠? 견제와 감시는 기본. 여기에 제도적 보완과 대안을 만들기 위해서 전라북도 최초로 부설 참여자치연구소를 설립했습니다. 정말 안팎으로 노력만 한 참여자치연대 애써서 애썼어. 그래서 행정정보공개 조례, 전주시 청렴계약 시민감시관 조례, 지방의회 윤리조례 제정을 이뤄냈다네요. 홀레! 지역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이제는 삼척동자도 하는 빤한 이야기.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아요. 이것이 문제죠. 그래서 참여자치연대는 지역의 희망을 찾고 지역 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오른손으로는 지역균형 발전을 촉구하고 왼손으로는 대형마트와 기업형 슈퍼마켓 진입을 막아내고 중소상인을 살리기 위해 열심히 열심히 오늘도 뛰고 있대요. 여러분, 이거 초특급 울트라 킹왕장 비밀인데요. 많은 분이 참여자치연대에 대해 이런 말 하시대요. 참여자치연대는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지 않는다고. 그래서 제가 이유를 캐봤어요. 그랬던 그 이유가 권력을 제대로 감시하고 시민의 목소리를 올곧게 대변하기 위해서라고 대답하시더라고요. 어머 어머, 너무너무 강직하고 지조 있는 모습 정말 반해버렸어. 그리고 지난 십 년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원칙을 지켰다고 하던데 이렇게 멋진 참여자치연대에게 지금 이 순간 필요한 것은 바로 뜨거운 박수. 않죠? 뜨거운 박수 치세요. 그리고 아낌없는 후원이겠죠. 어, 그대여 약속해줘요. 쭉. 그대 세상 굿바이 하는 그날까지 사랑해주겠다고. 멀더? 너 뭐하니? 회원카드 돌려. 지금 당장. 어머 어머, 내 정신 좀 봐. 멀더 요원 미국에 있지? 이수금 요원, 한규채 요원, 임성진 요원, 안호왕 요원, 이경환 요원. 어라, 웃어, 웃어요. 좋아요. 에휴, 웃고만 계시네요. 빨리 일어나서 회원카드 마구마구 돌리셈. 멀더 요원 대신 힘나게 수고해줘요. 만약 실적 저조하면 궁둥이 찰싹찰싹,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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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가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생일날 생일 축하 노래가 빠질 수 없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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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참여자치연대 생일 축하합니다. 힘드네요. 아, 오늘 정말 기쁜 날이지만 곰곰이 생각하면 웃을 수만 없어요. 올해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까? 용산 참사로 다섯 명의 소중한 우리 이웃이 꽃처럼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분의 전직 대통령을 원치 않게 보내야만 했죠. 그리고 우리 지역 큰 어르신인 강희남 목사님까지 가슴에 묻어야만 했던 너무나 아픈 한 해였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거꾸로 가는 민주주의를 제자리로 돌려놓아야만 하는 이런 시점에 와 있지요. 앞으로 참여자치연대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 최영 선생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함께 생각해 보실까요?
이제 잃어버린 십 년이라며 더욱 으스대는 꼴통, 꼴통들이고 보니 우리 비록 시든 몸이나마 밀물이 되어 후를 달려 나오리다. 내 비록 멀찍이 서서나마 이 눈먼 눈이 눈물나게 박수쳐 버리라.
네. 아, 지금 시각이 어떻게 되죠? 음, 이제 제가 물러날 시간이 됐군요. 저는 여기서 물러나가지만요. 여러분의 무궁한 발전을 항상 기대할게요. 오늘 생일이니만큼 이 생일을 여러분과 함께 뜨겁게 축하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간의 참여자치연대가 너무나 열심히 활동해왔고 또 너무나 많은 시민들을 사랑해왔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지나온 십 년을 축하하고 앞으로의 십 년을 그려보는 귀한 시간, 자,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백여 명의 아름다운 사람들과의 미팅도 있습니다. 미팅이라고 하니까 좋아 죽는다. 우리 언니 오빠들 너무 좋아하신다. 참 서진영 국장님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처럼만 해. 자, 지금까지 장혜라였고요. 음, 그럼 저는 매일 저녁 여섯 시에서 여덟 시까지 구십 점 일 행복발전소에서 만날게요. 사랑해요.